김용서는 1978년 MBC 10기 공채 연기자로 데뷔한 뒤 다양한 작품에서 연기력을 인정받으며 특히 사극에서 큰 사랑을 받은 배우이다. 그녀는 지인 소개로 만난 남편과 결혼했는데 남편은 자상하고 살가운 성격으로 결혼 초기에는 행복한 생활을 이어갔다. 김용서는 촬영이 늦어지면 밥상도 차려주고 힘들어 보이면 청소도 도와주며 결혼 생활을 괜찮게 해줬다며 당시의 달콤한 추억을 떠올렸다. 그러나 그녀의 결혼 생활은 순탄치만은 않았다. 2006년부터 남편의 무역 사업이 어려워지며 슬럼프에 빠졌고 이로 인해 남편은 술을 자주 마시며 며칠씩 집에 오지 않는 일이 잦아졌다. 김용서는 부부싸움 후에도 내가 이해하려고 노력했지만 결국 남편이 사업을 접으면서 부채가 20억 원이 넘게 생겼다고 당시의 어려움을 털어놨다. 남편의 연락이 두절되고 한두 달이 지나자 걱정이 커졌다고 한다. 김용서는 남편의 부재 속에서도 여러 일들을 처리하며 책임을 다해야 했다. 그 와중에 친정어머니가 치매 진단을 받으면서 그녀의 고통은 더욱 깊어졌다. 엄마를 돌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힘들었고 내가 불효한 것 같아 마음이 괴로웠다며 당시의 감정을 설명했다. 34년이 지나도록 남편은 집에 돌아오지 않았고 김용서는 결국 이혼을 결심하게 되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부부로서 이게 맞나 생각하게 되었다. 앞으로도 이 사람과 잘 살 수 있을지 개선할 수 있을지에 대해 판단이 서지 않았다며 이혼을 결심한 이유를 밝혔다. 변호사를 통해 이혼 절차를 시작한 그녀는 상대방이 연락이 되지 않더라도 이혼은 가능하다. 행방불명 상태로 처리할 수 있다는 변호사의 조언을 받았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김용서는 깊은 상처를 받았다. 상대 없이 이혼하는 게 얼마나 고통스럽고 내가 아무것도 아닌 사람처럼 느껴졌다. 내가 그 사람에게 아무런 존재도 아니었다는 마음의 상처가 너무 컸다며 이혼 과정에서 느낀 아픔을 털어놨다. 이혼 후 남편은 술을 마시고 한밤중에 전화를 걸어 과오를 인정하며 사과를 했다. 그러나 김용서는 이미 상처가 너무 깊어서 그 사과를 받아들이기에는 시간이 너무 늦었다고 말했다. 그녀는 이혼을 결심한 이유에 대해 부부는 싸우고 티격태격할 수 있지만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한다는 것을 이 자리에 나온 이유로 생각한다고 강조했다. 김용서는 이혼 후에도 연기자로서의 삶을 이어가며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부부관계의 소중함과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의 중요성을 전하고 있다. 이혼이라는 선택이 결코 쉽지 않았지만 그녀는 그 과정에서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더욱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김용서는 현재도 연기자로서의 열정을 불태우며 새로운 작품에 출연하고 있다.